아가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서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칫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아멘. 아, 술람미 여인의 사랑, 사랑의 고백, 사랑의 고백을 하고 있죠. 아, 이것은 우리 성도들이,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예수님 이러시네요, 이런 분이세요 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찬양을 드리고 주님 앞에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 삼 절을 보면은 남자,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하는 말씀하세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그 밑에서도 어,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하는 말씀하죠. 어, 내가 사랑으로 병이 생겼습니다. 병들어 있다. 아, 그러면서 이 사과나무로 나를 시원하게, 사과로, 사과 열매로 시원하게 하라 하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그러죠. 이게 어떤 말씀일까요? 아, 모두가 아, 지금 솔로몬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술람미 같은 우리 모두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솔로몬은 알고 그것을 성령의 감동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우리도 그 이 말씀 가운데서 그냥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만 여기서 거기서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를, 교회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사랑하시는구나. 앞으로도 계속 끊임없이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배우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로 의지하고 맡기고 순종하고 주님을 잘 따라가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앞에서 한 번 더 볼까요? 일 장 십오 절 보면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하는 말씀하죠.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이렇게 내 사랑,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비둘기 같아서 어여쁘다고 하는 거예요. 아, 술람미 여인이 그 눈이 얼마나 얼마나 초롱초롱하고 눈이 동그랬으면 비둘기 같다고 했을까요? 아, 무슨 의미일까요? 예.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보실 때도 사랑하는 삼송교회 성도야, 너의 눈이 비둘기 같구나. 이러면은 어, 그 비둘기 같은 눈은 어떤 눈일, 어떤 눈일까요? 비둘기, 예, 비둘기 하면 뭘 먹고 살죠? 대표적으로 콩을 좋아하죠. 콩. 아, 그래서 이 비둘기의 눈은 사람 눈보다 열 배 이상 더 좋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삼백 미터 저 떨어진 삼백 미터 상공에서 요그만 콩을 보인다는 거예요. 이 콩이 보여질 때 샥 내려가서 그 콩을 쪼아먹는 것입니다. 아, 우리 눈은 어림도 없죠. 그래서 솔로몬이 비둘기 눈 같다. 너의 눈이 비둘기 눈 같구나. 그 말은 나를 바라보는, 내가 지금 멀리 있다 할지라도 너의 아내도 있지만 이렇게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주님과 이렇게 떨어져 있죠. 지금 예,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이렇게 비둘기 같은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구나 하는 것입니다. 아, 비둘기는 콩, 콩을 먹고 사는데 우리가 작은 것을 얘기할 때 아유 콩만 하네 그러죠. 그럼 콩보다 더 작은 건 뭐예요? 에이 좁쌀만 하네 그러죠. 예, 이렇게 작은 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습으로, 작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오실 때 그래서 저 베들레헴의 가장 낮고 천한 냄새나는 거기로 그 구유로 오셨고, 주님께서 가장 그때 그 당시에 요셉, 그러니까 목수의 아들로 자라났던 것입니다. 아주 천한 직, 천한 모습으로 있어요. 가난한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릴리에서 어떻게 선한 사람이 나오겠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사람이 나오겠어? 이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제 교회인 우리들 안에 들어오셨을 때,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맥추절, 오순절에 성령으로, 성령으로 이렇게 임하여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작은 모습으로, 콩 같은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너희의 그리스도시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너희들이 그 눈으로, 비둘기 같은 그 눈, 그 눈이 비둘기 같구나. 그 눈으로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여자들아, 너희들은 너희들은 그 콩이 있는 밭을 원하지 그 밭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그 양식을 주러 왔어. 그 양식을 주러 왔어. 주님께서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시는데도 알아듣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세상에 그 예수를 등, 등지고 예수님을 업고 등에 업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소원하는 것, 그것을 이루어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게 되면 그건 독수리 눈이지 비둘기 눈이 아닌 거예요. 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비둘기의 그 눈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나만 바라봐야 돼. 나만 바라보고 있구나. 참 예쁘다. 어여쁘다. 어여쁘다. 너의 눈이 비둘기 눈 같구나 하는 것입니다. 이 솔로, 아, 이 술람미 여인이 그 솔로몬을, 솔로몬을 만나고선 솔로몬은 궁궐로 갔죠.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술람미 여인은 항상 그, 그 왕 솔로몬을 마음에다가 늘 두고 그렇게 늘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오셔서, 오셔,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 그 나라로 지금 올리우셨고 그렇게 가셨고 우리에게 선물로 믿음이라는 선물을 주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 안에 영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놓지 않도록 끝까지 우리를 붙들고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주의 말씀을 지금 이런 말씀도 예수 그리스도로 이렇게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너를 이렇게 사랑하신단다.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이렇게 사랑하시, 사랑했듯이 너희들도 주님이 이렇게 사랑하셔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받은 이 술람미 여인이 자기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일 절에 보니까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그래요. 어, 샤론이라는 말은 평온, 예, 평야. 실제로 이 말은 이렇게 평평한, 평평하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 일직선, 이렇게 끝이 안 보이는 지평선, 고르게 하다, 이것이 바로 행하다, 인도하다, 지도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이 샤론이. 그러면서 그 샤론, 사론의 수선화요. 이 수선화라는 말은 어, 이 수선화는 어, 어, 다른 성경 보면은 장미라고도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 수선화는 그러니까 어, 어디든지 그 평원, 평지에 있는 어디 들판에 있는 예, 그 들풀 같은 들 백합화, 이런, 이런 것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나는 이와 같은 자예요 하는 그런 것입니다. 여기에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골짜기에 피어나는 나리꽃이라는 말인데, 나리꽃이라는 것인데요. 누구나 이렇게 거들떠보지도 않는 그런 꽃이라는 말이에요. 누가 이 술람미 여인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네, 그냥 이렇게 지나쳐버리고 버려지는, 아무런 신경도 안 쓰는 그런 꽃, 우리가 지나가면서 그런 꽃들이 있잖아요. 물론 들꽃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망추대를 이만큼 갖고 그냥 꽂아놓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 망추대 얼마나 흔해요. 그런데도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요. 얼마나 꽃을 좋아하시고 그 마음이 참 예쁘잖아요. 어, 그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넓게 이렇게 깔려있는 그런 꽃에 지나지 않는 나를 솔로몬 왕이여, 나를 남, 남편 되신 그 솔로몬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다니요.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솔로몬이 이 절에 여자들 중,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로다. 그래. 아, 너는 보통 사람이 아니야. 가시나무에, 가시나무 중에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백합화가, 가시나무가 바람에 불을 때 가시나무가 흔들리면서 많이 아프지, 많이 찔리기도 하지. 그러면서 비둘기 눈을 갖고 나를 이렇게 바라보고 의지하고 나를 이렇게 소망하고선 그렇게 살고 있는 너의 모습이 너무너무 어여쁘다, 너무 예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성도로서, 성도가 아니면, 예수를 안 믿으면 이렇게 고난받을 이유가 없는 그런 상황이 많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성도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그 하나로 욕을 먹을 때도 많고, 왜 저래? 이런 모습을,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도 있고, 예수 믿으면서 그것도 못해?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가, 들을 때도 있고 그래요. 예수 믿는 하나님 자녀들은 빛이라고 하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 되라가 아니에요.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소금이 돼요? 되는 게 아니라 소금이야. 내가 있어. 내가, 내가 소금이니까 너희 안에 내가 있으니 너희들도 소금이고 너희들이 빛이야. 그러기 때문에 빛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조금 뭐 잘못하고 조금 뭐 이렇게 실수하고 말 실수하고 뭐 이렇게 말하면은 그게 빛 가운데 탁 드러나 있기 때문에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해? 자기네들은 더 그러면서. 예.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 조심해야 되고 잘 살아야 돼요. 우리가 세상, 세상에 나가서 그 진짜 빛으로 사는 그 삶을 잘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 이러한 가운데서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은 그런 고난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럴 때에 그러한 가운데서 이 성도인 술람미 여인이 이런 고백을 하죠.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수풀, 이, 이 수풀이라는 것은 빽빽한 수목이라는 뜻인데요. 아, 이게 예, 먹을 것이 없는 수목, 그냥 나무 산림의, 산림 가운데에 사과나무가 이렇게 덩그렇게 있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누구도 나에게 예, 위로하는 말, 말 한 번도 안 해주는데 사과나무이신 그 솔로몬이 나에게 이렇게 찾아오셔서 나 같은 사람을, 나 같은 사람을 거둬주시다니요. 이렇게 해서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 그늘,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 입에 달았도다. 그 열매는 내게 너무너무 달아요. 이게 바로 우리가 그 그늘이라는 말은 보호자, 보호라는 뜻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 보호를 받고 예수님 주님의 말씀을 그 나무 아래서, 사과나무 아래서 그 위로를 받고 보호를 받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의 이 그늘이 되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가운데서 거기에 쉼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안식을 거기서 얻는 거예요. 세상에 어디를 가도 무엇을 가져도 안식이 없는데 늘 불안하고 늘 걱정하고 괴롭고 슬프고 이런 모습으로 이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그 평안함을 얻을 수 있고 그 평안함 가운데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위로가 있어요. 우리의 등을 두들겨 주시면서 성수야 힘들어? 이렇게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힘든 거 맞아. 그런데 내가 있잖아. 내가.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 내가 너를 지키고 있어. 네, 그러면서 자녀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내가 거기 있어. 내가 그들과 그 아들, 그 딸하고 같이 있으니까 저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저만 하겠어요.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주님이 돌보시고 주님이 지키시는 가운데서 마치 수풀 가운데, 수풀 가운데서 사과나무 같군요. 그 사과 열매가 어찌 그렇게 단지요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어찌 그리 단지요. 꿀송이보다 더 달아요. 이런 모습으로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깃발이라는 말은 승리를 말하는데요. 그 승리, 그러니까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으로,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예, 그 잔치집은 우리로 말하면 어딜까요? 여기가 지금 잔치집인, 잔치집인 거예요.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장소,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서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을 받고 영혼이 살을 찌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강건해지는 거예요. 네. 그 잔치집에서, 잔치집에서 우리는 그 승리의 깃발, 승리합니다. 이것이 주의 말씀이 이렇게 주어질 때 우리의 심령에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예배 시간 전에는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걸리고 이거 큰일 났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염려, 이런 걱정이 이렇게 있었는데 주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성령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 내가 있다. 내가 앞서서 내가 앞서서 싸울 것도 해주고 내가 앞서서 원수 갚는 것도 내가 해줄게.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가운데서 우리는 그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승리인 거예요. 그게. 예. 그러면서 너희는 건포도로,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건포도라는 말은 건포도 떡이라는 뜻이에요. 떡, 건포도 과자, 건포도 떡 이런 말, 이런 말인데 그 예, 달콤한 그 건포도에 들어있는 그 떡은 어떤 떡일까요? 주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살찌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 그 떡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떡이, 예배 시간에 그 떡이 이렇게 주어지지 않는다면 어디 가서 그 떡을 먹을 수 있을까요? 어디서 그 떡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러기에 예배 시간이 참 귀중하고 소중한 시간인 것입니다. 아, 무슨 말이죠? 자, 음, 그러면서 내가 사랑, 사랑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러죠. 내가 사랑으로 병이 생겼어요. 병 났어요. 아, 그런 가운데서 육 절 말씀해 보니까 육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아멘. <clears throat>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왼팔로 팔벽해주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안아주고 뭐 이런 얘기예요. 이야기는 아, 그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라는 말은 아, 그 왼팔, 그 고인다는 말씀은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낮은 곳, 낮은 곳 아래쪽, 어떤 것 아래, 어떤 사람 아래라는 뜻이에요. 그 고인다는 말이. 그러니까 머리를, 머리를 이렇게 고였다는 것은 그 손이 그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다는 얘기인데요.
그 오른손 왼손 할 때 그 오른손 왼손은 오른쪽도 될 수 있고 오른편도 똑같은 단어예요. 왼손도 마찬가지예요. 왼손, 오른, 왼쪽, 왼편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의 왼쪽으로 들어오셔서 우리를 이렇게 밑으로 들어오시는 그런 모습인 거예요. 왼쪽으로는 다 죽는데 심판이에요. 왼쪽은. 그래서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심판, 심판 받아야 될 우리인데 우리 밑으로 들어오셔서 우리를, 우리 머리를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는 것입니다. 그 머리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주님이 머리가 되셔서 교회의 머리이신 우리를, 우리를 머리를 이렇게 주님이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런 모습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왼편에 달리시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오른쪽이야 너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강도가 사는 거예요. 뭐 오른편 왼, 왼쪽 강도 오른쪽 강도 뭐, 뭐 잘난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 두 강도는 예수님 하나님 떠난 모든 인간을 대표하고 있는 거예요. 두 강도가 다 그 모습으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모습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가 내가 이거예요. 이 사람이에요. 내가 그래서 나도 내가 죽어야, 죽어야 될 죄인 맞아요. 이 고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주님께서 죽어, 죽을 죄인이야? 너가? 죽을 죄인이야? 그러면서 그 오른쪽에 있는 강도가 왼쪽에 있는 강도한테 얘야, 너하고 나는 이런 죄, 죄 지어가지고선 죽어 마땅하지만 이분은 아니야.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야. 그러면서 그 오른쪽에 있는 그 강도가 나를 위해서 죽으신다는 것을 그가 알고 그 순간에 믿음이 들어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해서 구원받았군요. 이렇게 구원받았네요. 그런 가운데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 나 좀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거기에서 그냥 사정해가지고선 나 좀 기억해 줘봐요. 사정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믿음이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주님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나왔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그 오른쪽에 있는 강도의 머리를 이렇게 머리 밑으로 들어와서 낮아진 가운데서 그를 이렇게 올려주시는 이런 그림이에요. 그리고서는 이제 그 오른손으로, 그 오른손으로 이렇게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여기 오른손, 오른쪽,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안는구나. 이것은 덮는다는 뜻이에요. 예. 보아스가, 보아스가 룻을 이렇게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구원이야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이제 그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고 그 낮은 자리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 밑으로, 우리 밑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죽으시고 우리를 살려 올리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그 모든 죄를 이렇게 덮으는 거예요. 내가 용서했어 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대신 죽었어. 너는 살아. 아버지께 가. 이제 아버지께로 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살아 올라와서 다 같이 교회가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우리 한번 잘 기억하시면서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가야 될까요? 하나님, 나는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는 그런 들에 핀 들, 들 수서나 뭐 들 여기에 백합화 이런 모습이에요. 하나님, 나 같은 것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입어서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시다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의 거예요. 주님의 거예요. 이렇게 뒤에 쭉 연결하면서 그 신앙으로 아버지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다는 것을 솔로몬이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술람미 여인하고 이렇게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아, 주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셨구나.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구나. 영원토록 영원한 아버지 나라에서 살게 하셨구나. 나는 나는 하나님이 돈 줄 때 금은 보화로 치장만 했고 하나님이 돈 줄 때 이렇게 헛된 인생만 살았는데 그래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나를 이렇게 주님의 품 안에서 안으시고 이렇게 덮어주셨군요. 이 은혜를 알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모두가 다 솔로몬과 같은 그런 인생 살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내 거야, 내 신부 맞아 하고 그 품 안에다가 우리를 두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음에 우리가 늘 주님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가장 작은 자, 낮은 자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로 거룩한 아버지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제 주 예수, 예수님 우리 마음에 늘 모시고 주께서 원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잘 따라서 주님이 오실 때에 영광 중에 주님을 배웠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저희들을 죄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 드립니다. 구십이 장 찬송합시다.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함.